요즘에는 또 이전에 화재 사건도 있고 아무래도 전기차의 수요도 없는데 또 이런 사고까지 있었다 보니까 너무 인기가 떨어져서 그런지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 전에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육백 정도 나왔고요. 지금 타이칸도 오백 중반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 차량은 충전을 했더니 칠백삼십이 나오니까 차이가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장점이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제가 왜 이렇게 이큐이를 리뷰를 하게 됐냐면 사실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는데 저의 포르쉐 타이칸이 사고를 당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고 대차를 받았는데 어쨌든 같은 급의 차량으로 받아야 되긴 하지만 제가 그냥 급 상관없이 저는 전기차를 무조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왜냐면 제가 또 내연기관을 타게 되면 사고 난 것도 마음 아픈데 기름값까지 또 쓰면서 다녀야 되잖아요. 제가 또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전기차로 요청을 해서 이큐이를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받았습니다. 근데 또 타다가 약간의 불편함이 느껴져서 내일은 또 렉서스의 알제트 차량으로 교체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교체하기 전에 빠르게 한번 eqe 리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디자인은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도 이게 엄청나게 공기 역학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 뭐 예쁘다 그런 것보다도 되게 실용적이다, 전기차에 딱 알맞은 그런 디자인이다 라는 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뱀장어 닮았다 막 그런 평들도 있었잖아요. 진짜 엄청 매끈한 이런 쉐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진짜 이 전면부에 벤츠 엠블럼이 엄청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 옆으로 또 이렇게 벤츠 엠블럼들이 쫙 들어가 있고 심지어 위에 또 엠블럼이 하나가 더 달려 있잖아요. 그리고 실내에 타잖아요. <laughs> 엠블럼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 로고 플레이를 엄청 잘하는 그런 브랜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타이어는 지금 이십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파란색 이런 라인들이 좀 들어가서 친환경 차량이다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완충을 해봤는데 무려 칠백이십구 킬로미터가 찍히는 거예요. 주행을 하면 그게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다양한 전기차들을 많이 탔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 차량 구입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신차 리스부터 렌트까지 모두 가능한 차맵 어떠세요? 백만 유튜버 우파님이 보증하고 저를 포함한 다양한 유튜버분들과 함께하는 차맵. 지금 바로 부담 없이 견적부터 받아보세요. 전면에서부터 이 후면 이렇게 리어 떨어지는 데까지 엄청 유려하게 떨어지잖아요. 진짜 뒤쪽에서 봐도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다 라는 게 느껴지고요. 어쨌든 이게 삼오공 차량이잖아요. 후륜구동 모델입니다. 포매틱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모델이고 지금 요거는 그냥 후륜구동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엠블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는데요. 사실 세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엄청난 트렁크 공간을 기대하진 않잖아요. 입구는 이렇게 조금 작게 되어 있지만 안쪽으로는 그래도 정갈하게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사실 전기차라서 아래쪽에도 뭐 별도의 수납 공간이 크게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간단하게 작은 수납용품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차량 가격이 사실 일억 초반이잖아요. 거의 일억인데 요즘에는 또 이전에 화재 사건도 있고 아무래도 전기차의 수요도 없는데 또 이런 사고까지 있었다 보니까 너무 인기가 떨어져서 그런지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래서 일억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을 하실 것 같고, 이게 뒷좌석에서 따로 온도 조절은 안 되거든요. 근데 공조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왜 이렇게 공조가 작게 들어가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트 아래쪽으로 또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착좌감 같은 경우에는 사실 괜찮아요. 이게 뭐 각도 조절이나 그런 게 되진 않지만 시트가 적당히 단단한 느낌인데 좌방석의 길이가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사실 남성분들이 타셔도 이 허벅지 공간이 들뜬다거나 그런 느낌은 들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저한테는 다른 차량보다 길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하나 이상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도 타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뭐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비좁게 느껴지시겠지만 이 정도의 차량만으로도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는 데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ambient 무드등이 또 화려하게 나오는데 뒤쪽에 앉아서 보잖아요. 이 차량의 무드등이 완전 화려하게 이렇게 쫙 둘러져 있다는 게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뒤쪽에서 여기 손잡이 부분, 여기부터 해서 아래쪽 수납 공간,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 부분, 그리고 앞쪽에 라인을 쫙 두르고 있는 ambient 무드등이 굉장히 화려하게 느껴지고요. 대시보드에는 벤츠 엠블럼이 쫙 들어가 있어서 로고 플레이까지 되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뒷좌석에서 가장 좋은 게 썬루프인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세단이면은 뒤쪽에서 썬루프를 크게 기대하기 어렵거든요. 앞쪽에만 들어가는데 앞쪽 썬루프도 와이드하고 뒤쪽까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열리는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단치고는 와이드한 그런 썬루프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제가 이동을 해봤는데 사실 실내 인테리어는 벤츠를 깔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화려하고 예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이렇게 ambient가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 중에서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사이드미러도 그렇고 여기 옆쪽 창문에도 이 ambient 무드등이 되게 많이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송풍구에도 ambient 무드등이 비치고 그게 또 비치다 보니까 밤에는 특히나 조금 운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주차장에서 썬팅이 진해서라기보다는 이게 너무 시야를 가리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이제 주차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뭔가 잘못 설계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냥 디자인만 봤을 때는 상당히 예쁩니다. 여기 엠블럼 있잖아요. 요런 데서도 지금 무드등이 쫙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무드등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다 되는 디스플레이도 되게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 가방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서 아 요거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안쪽으로 무선 충전이 들어가는데 컵홀더에 컵이 있으면 요거를 넣기가 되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어쨌든 수납을 해야 되고, 안쪽에 C케이블 단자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여기도 깊게 하나가 콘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어, 수납 공간이나 이런 인테리어 이런 거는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풍 열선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온도 조절도 여기 터치 한번 누르면 이렇게 터치패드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풍량이랑 온도는 이렇게 간단하게 항상 나와 있어요. 지도를 볼 때도 여기 아래쪽은 고정이 되어 있고, 통풍이랑 열선 같은 경우에는 도어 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각도 조절하는 것도 위쪽으로 올라와 있고, 벤츠들은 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네, 이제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일주일 정도 이 차를 타고 다녔어요. 뭐 승차감이나 주행감 이런 거는 다 괜찮습니다. 근데 허리가 아픈 문제 때문에 차량을 좀 다른 걸로 교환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해놓은 상태예요. 사람마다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유독 벤츠 차를 타면 허리가 아프다는 의견이 좀 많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 빼고는 승차감이나 주행감은 괜찮았습니다. 근데 제가 타이칸을 타고 다녔잖아요. 타이칸은 훨씬 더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타이칸이랑 비교하면 뭐 방지턱을 넘는다든지 크랙을 지난다든지 그럴 때의 승차감은 타이칸이 훨씬 좋긴 합니다. 근데 타이칸은 약간 내연기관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엑셀도 무겁고 좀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운전을 할 때 차 자체도 되게 묵직하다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smart cruise control을 거의 켜고 주행을 하거든요. 그걸 안 켰을 때는 다리가 조금 무리가 된다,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이 eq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하건 뭐 일상 주행을 하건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가볍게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특이한 게 차마다 전기차 특유의 그 사운드가 들어가 있잖아요. 인위적인 사운드겠죠. 근데 그 소리가 되게 이상해요. 뭔가 엥 하는 소리가 같이 들린다고 해야 될까? 뭔가 이 차만의 그 전기차 특유의 소리가 있는데 그게 되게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타봤던 모든 전기차 통틀어서 가장 이상한 이런 일렉트릭 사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밟아서 사운드가 들리면 이상한데 이게 맞아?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이게 전기차 소리인지 모르고 응? 무슨 소리지? 뭔가 잘못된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닌가 이런 조금 안 어울리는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근데 어쨌든 이게 일억이 넘는 차량이잖아요. 차량 가격을 생각했을 때 아쉬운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에이치유디도 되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통풍, 열선 들어가고, 그리고 ambient 무드 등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부메스터 사운드 들어가죠. 센터 디스플레이도 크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 사실 선루프도 되게 세단치고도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옵션으로는 아쉬운 게 없습니다. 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이런 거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이 할인이 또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 가격을 생각하면 또 차량이 괜찮게 느껴지는데 일억이 넘는 돈을 주고 만약에 이 차량을 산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경쟁 차량들이 있잖아요. 그 차량들 대비해서 이게 더 좋은가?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팔십 전기차 버전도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또 지팔십 전기차가 승차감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이랑 비교하면 지팔십 전기차가 승차감이 조금 더 좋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i5도 이 차량이랑 금액대가 좀 비슷해서 경쟁 차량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 차량도 디자인도 예쁘고 실내 인테리어도 예쁘고 옵션도 되게 잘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굳이 일억이라는 돈을 주고 이 차량을 사야 되나? 라고 생각하면 주행 가는 거리 긴 거 말고는 크게 막 장점이 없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승차감이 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할인이 들어간 이 가격이 좀 적정 가격이다라고 느껴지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액대가 조금 더 비싼 포매틱 차량이 있잖아요. 그 차량은 이 차량에 비해서 이제 힘이 조금 더 좋은 거죠. 그래서 밟았을 때 더 파워풀하게 나가주고 앞뒤 다 구동을 하는 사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감도 느껴질 거고요. 그리고 제로백도 조금 더 짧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량만 해도 사실 저는 전기차를 타면서 막 힘이 부족하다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팔십 정도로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속도를 조금 높여보면 이런 상황에서도 속도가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초반에만 멈춰있는 상태에서 확확 치고 나가는 느낌만 좋은 게 아니라 주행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뭐 차선 변경을 한다든지 아니면 고속 주행을 한다든지 그럴 때 무리 없이 속도를 내주기 때문에 굳이 사륜구동 모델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 사륜구동 모델을 하면 주행 가는 거리가 조금 더 줄어듭니다. 저는 전기차를 타는데 뭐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아진다 라고 하면 주행 가는 거리를 조금 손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륜구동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승차감이 달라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여기서 조금 더 좋은 힘이 필요한가? 주행 가는 거리가 조금 더 줄어드는데 어떤 걸 선택하지? 라고 하면 저는 그냥 이렇게 이 정도 힘만으로도 충분하니까 후륜구동 모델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타면서 진짜 주행 가는 거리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장거리 주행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대차를 받을 때도 저는 무조건 전기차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충전을 일주일에 두 번 하냐, 세 번 하냐, 한 번 하냐 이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집밥이 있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충전을 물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랑 두 번 하는 거랑 차이가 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제가 탔던 타이칸도 주행 가는 거리가 되게 긴 차량이에요. 그 전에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육백 정도 나왔고요. 지금 타이칸도 오백 중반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 차량은 충전을 했더니 칠백삼십이 나오니까 차이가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장점이다. 그래서 저는 아이오닉 식스를 살 때 저는 디자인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고 일단 나는 장거리 주행이 많으니까 승차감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봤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전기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이라면 이큐이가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실내 인테리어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 굉장히 길고 그리고 승차감도 동급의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 뭐 크게 떨어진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거든요. 가벼운 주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장거리 주행이 많아서 전기차를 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운전의 피로도 없이 그리고 이 충전의 불편함 없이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정숙성도 괜찮은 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라서 가상 사운드를 넣어놨잖아요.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기차다 보니까 내부 엔진 사운드가 없어서 외부 소음이 좀 더 거슬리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뭐 고속주행하고 그래도 크게 외부 사운드가 뭐 시끄럽게 들어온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진짜 이 차는 가장 큰 장점이 주행 가는 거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본질에 충실한 그런 전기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디자인도 사실 우리가 뭐 뱀장어다 이렇게 호불호가 있었지만 진짜 공기 역학적인 그런 관점으로만 보면 되게 좋은 디자인이잖아요. 되게 매끈하게 유려하게 이렇게 생긴 디자인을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긴 주행 가는 거리를 가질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나는 적당히 브랜드도 중요하고 승차감도 중요하고 주행 가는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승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아, 이게 사고가 나서 되게 속상하긴 한데 어, 이참에 또 다른 이렇게 대차들 시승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